십일 대 경기도의회 의원들을 만나 지금까지의 성과 그리고 향후 활동 계획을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경기도의회 전반기 의장을 지낸 염종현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총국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십오 일에 십일 대 경기도의회 전반기 의장의 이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아, 이 년간의 어, 감회가 좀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요. 전반기 의장 끝낸 소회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임식 후에는 정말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처음 경험하는 여야 동수의 엄중한 구조 속에 갈등의 중재자 역할을 할 의장으로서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길을 찾고자 애쓴 지난 이 년이었습니다. 때로는 덤불에 찔리기도 하고 긁히면서 어려움도 겪었지만 뒤돌아보면 그런 노력을 통해 열린 협치의 길이 저에게는 참 뜻깊은 것 같습니다. 길이 잘 보이지 않는 순간마다 손을 잡아주시고 나침반이 되어주신 우리 천사백십만 도민 여러분과 백오십사 명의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임식에서 이제 의회 사무처 공직자들의 마음이 담긴 이 감사패 전달이 있었고요. 또 개별 메시지 전달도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메시지 있었을까요?
네, 조금 쑥스럽긴 합니다만 직원들이 전해준 메시지 중에 화합과 통합의 조율사라는 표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여야의 팽팽한 균형 속에서 십일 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협치였습니다. 지방의 의장은 비록 국회와는 다르게 당적을 갖고 있지만 저는 의장으로서 여야의 의견을 조율하고 협치를 이끄는 책무에 최선을 다하고자 노력했고, 그런 뜻을 사무처 직원들도 조금이나마 알아주셨다는 점에서 고맙고 또 감사했습니다.
전반기 의장 이임식에서 전반기 의회 주요 성과도 짚어주셨는데요. 어떤 성과들 이 자리에서 꼽으시겠어요?
네, 십일 대회 전반기는 인사권 독립을 비롯해 강화된 지방의회 환경에 적응하는 중요한 과도기적 시기였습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전국 최대 광역의회인 저희 경기도의회가 가보지 않은 최초의 길들을 열어간다면 다른 지방의회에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는 사명감이 무척이나 컸습니다. 먼저 인사권 독립의 상징을 바로 세우고자 개방형 사무처장을 임명했고, 전국 지방의회 중 가장 큰 규모의 정책지원관 칠십팔 명을 공정하게 선발해서 지원 인력 운영의 경험을 강화한 점이 의미가 깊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전반기 이 년 동안 의회 역량과 전문성을 강화해야 할 대외협력 네트워크 확장에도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법제처와 국회 사무처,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등과의 의회와의 협약을 통해 입법과 의정 분야의 업무적 협력 체계를 갖췄고 서울사무소를 설치해서 국회와의 유기적 소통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이런 시도들은 아마 지방의회 최초의 도전으로서 상당히 유의미한 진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반기 경기도의회 살펴보면 절묘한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칠십팔 대 칠십팔, 민주당, 국민의힘 모두 동수였기 때문에 의견 조율이 쉽지 않거든요. 어떤 식으로 그 의견 조율을 해내셨는지, 가장 힘든 순간들은 언제였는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정말 여러 난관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십일 대의회 출범 직후 이루어진 전반기 양당 원구성과 이천이십이 년도 제 경기도 이 차 추경 처리 과정이 저로서는 가장 큰 시험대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칠십팔 대 칠십팔이라는 초유의 여야 동수 국면 앞에 원구성을 둘러싼 양당의 줄다리기가 정말 팽팽했습니다. 결국 사십 일의 공전을 거쳐서 아주 극적인 타결을 이뤘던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원구성 직후 진행된 추경 처리 또한 그리 녹록하지 않은 과정을 겪었습니다. 당시 추경 재원으로 활용된 재정안정화 기금의 적절성 등을 두고 여야 이견이 상당히 컸고 이를 조율하는 과정이 아주 매우 험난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모든 갈등 해소의 핵심은 민생 그리고 소통이었습니다. 당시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등으로 인한 민생의 어려움이 극에 달한 시기였고 그런 중차대한 시점에 의회가 더는 갈등으로 시간을 허비해서는 안 된다는 우리 여야 의원님들의 판단과 소통의 노력이 모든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됐던 것 같습니다. 초반 대립 과정에 힘겹기도 했지만 그 시간이 결국은 약이 되어서 이천이십삼 년 본예산 처리에서는 국회보다도 더 빠른 예산안 타결을 이루는 협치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여야정 협의체를 비롯한 경기도형 협치의 틀을 이른 시일 내에 구축할 수 있는 발판이 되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